예상치 못한 상황 빈곤 속에 약을 팔던 스털링 겉만 주고 잡지 못하는데 답이 안 나옵니다 And leave your porch light on. 멘탈을 부여잡고 들어선 편의점. Oh, okay. yeah. okay. 평온한 시간 가장 고요한 곳에서 가장 큰 충격이 시작된다고 하죠. 와우. 복권 당첨 확인 들어가는 레어드온 mm -hmm. yeah? like a... 건가요? 그가 바라던 1등입니다 축하할 일이지만 순식간에 2천억 원짜리 표적이 됩니다 들리지 않는 걸까요? 시간이 멈춘 듯 작은 소리에 귀 y 기울이는데 e a 자세를 낮추는 코디 심각한 상황을 인지합니다 기막힌 사격 솜씨 이제 남은 건 냉정한 계산꾼 신중한 태도와 함께 증거 인멸에 돌입합니다. 그들은 떨리지만 일단 스털링의 지시를 따릅니다. 그들은 방금 모든 도덕을 버렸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익을 위한 동맹뿐입니다. no with that ticket l i s t e dip shit and that money that money goes away just got to make up a story or something this secret got a price tag 모두가 동의하는 걸까요 20 20 6 million oh, no. you can't share something that's been stolen I mean, fucked 이때 여걸 스퍼키즈 천함이 찾아오는데 hey. 경관은 덤인가요 So you guys 불안합니다 숨 막히는 긴장감 속에 흘러내린 아이스크림 무사히 넘어갑니다 이제 현실적 과제, 시신들부터 처리해야 하는데 약품으로 녹이자는 스톨링. 이제 아나도 가담한 건가요? A What about the he goes on a trip. 가장 도덕적이었던 그녀가 가장 냉정한 전략가로 변신합니다. 가장 도덕적이었던 그녀가 가장 냉정한 전략가로 변신합니다. 아나의 놀라움도 잠시 계획을 진행합니다 모두 끝난 상황이라 믿고 있습니다 그가 돌아왔습니다 아버지 딕에게 전화해보지만 레어들을 운반하기 위해 들어온 아마루와에이브로햄 <목소리가> 즐거움 속에도 아들 코디를 기다리는 딕. <목소리가> 이렇게 외부의 적이 만들어지고 <목소리가> 내부의 분쟁이 시작됩니다. <목소리가> <목소리> 위험 신호를 노래로 정한 아나코 <목소리> 디의 전화 한 통으로 경찰 내 최악의 패거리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Hey. <목소리> right, to to <목소리> 스탈링 또한 안전, 장치를 마련하는 데, Don't. 믿고 돌아선 아나. 생각에 잠긴 에이브로햄. So yeah, 왠지 불안해 보이는 에이브로햄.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요? I'm stuck a train I'm be just a 달립니다. 모든 걸 내려두고 도움을 청해 보는데. 계획대로 되는 일은 없었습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그녀만은 포기할 수 없었던 그가 생각지 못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What would you do if y 경찰 제복 아래 2천억을 건 마지막 사냥이 서서히 시작됩니다. 코디는 구조를 바라고 안하는 귀환을 바랍니다. 같은 공간, 다른 목표, 그들의 절박한 바람과 달리 시간은 가장 느리게 흘러갑니다. what you going to do with all that paper you g o n t put a ring on that finger or what too smart to be waiting on other people all day i'm e t abraham i n a bar i bought him a drink that's everything 벌써 느끼는 승자의 기쁨인가요 when are you that hurry up man we r e about to celebrate come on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믿는 찰라 스털링은 내부와 외부에서 좁혀오는 사실은 몰랐습니다 노래 소리가 들릴 때가요 방심한 순간 최악의 형태로 흘러갑니다. 혼자 고립되어 버린 아나. 딕은 코디를 구출하는 동시에 가장 중요한 증거 복권을 찾고 있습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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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a r they mean here? They must have turned on each other. Noises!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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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의 기지와 에이브러햄의 외침으로 겨우 한숨 돌립니다. 하지만 잠시 시간을 번 것뿐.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나에게 유일한 구원자 에이브러햄 가장 느린 속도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망설임 없는 러트리지 경관 진입을 시도하는데 아나를 너무 쉽게 봤나요? 오늘 소개한 유어 럭키 데이는 우연히 거액의 즉석 복권을 손에 넣은 사람들이 탐욕 때문에 잔혹한 살인극에 휘말리는 과정을 그린 스릴러입니다. 결국 2천억의 로또는 그들에게 행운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인간의 가장 잔혹한 탐욕을 시험하는 운명의 덫이었죠. 가장 믿었던 동료. 가족까지 서로에게 총을 겨눕니다. 모든 것이 파국으로 치닫는 이 잔혹한 피해 시나리오의 최후 승자는 누구일까요? 인생 역전이 곧 지옥이 되는 이 서늘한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본편 확인을 추천드리며 흥미로운 장면을 찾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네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이 작은 채널의 성장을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아셨습니다.